이게 꼭 어깨에서 팔면 안정적이라는 거지 꼭 어깨에서 팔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리고 전 애시당초 무릎에 사지도 않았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정호입니다. 정말 멍청하게 실적 발표 전에 제가 매수 계획을 다 세워놓고 이 욕심 때문에 실천을 못해서 계좌가 아주 개박살이 났죠. 이번엔 그래서 진짜 진짜 매수 계획, 테슬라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나무증권에 보니까 좋은 메뉴가 있더라고요. 이 NH 데이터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식별로 주주들 매입 단가 분포를 기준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얼마인지 알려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인간 지표를 데이터화한 거죠. 아이디어가 참 좋습니다. 어깨 무릎 이거 기준이 뭐냐면 이 매입 단가 하위 10%는 발톱, 30%는 무릎, 50%는 배꼽, 70%는 어깨, 90%는 머리 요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 주주들 매입 단가 평균으로 이 30%에서 사서 70%에서 팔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정말 정석 같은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? 제가 보유 중인 주식들이죠. 이 테슬라, 엔비디아, 애플 3개입니다. 테슬라는 현재 215달러인데 무릎이 193달러, 어깨가 249달러네요. 지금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생각했는데도 아직 무릎도 안 왔음. 이 데이터대로라면 지금 매수는 안정적인 선택은 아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손실 투자자, 수익 투자자 비율이 거의 반반입니다. 그에 비해서 이제 엔비디아는 수익 투자자가 거의 100%입니다. 정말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수치도 가능하네요. 그리고 현재 지금 433달러인데 어깨가 255달러입니다. 머리가 406달러. 사실상 엔비디아는 지금 정수리라는 거거든요. 이 무릎 어깨 이론에 따르면은 엔비디아는 지금 무조건 팔아야 하지만 증권사에서는 더 오를 거라고 막 목표가가 지금 800달러? 그렇죠. 애플 같은 경우는 90%가 수익 투자자네요. 이게 꾸준히 우상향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런 수치가 가능한 것 같고요. 애플은 이제 현재 174달러인데 무릎이 112달러, 어깨가 148달러, 머리가 현재 가격하고 똑같네요. 174달러. 근데 이제 상식적으로 봤을 때 무릎 어깨 이론에 따르면 애플 현재 주가가 머리기 때문에 팔아야 하는데 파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. 저도 그렇고 그냥 우상향하겠거니 생각하고 보유를 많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이제 나무증권에서 볼 수 있는 이 머리 어깨 이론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처럼 뭐 급격하게 상승 중인 주식이나 애플이나 뭐 나스닥 지수처럼 꾸준히 우상향하는 주식에는 좀 맞지 않는 것 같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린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테슬라처럼 좀 왔다 갔다 하는 주식, 뭐 손실 투자자랑 수익 투자자 비율이 비슷한 주식 같은 경우는 이 무릎 어깨 이론대로 투자하면 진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. 근데 그러면 이제 무릎 어깨 이론에 따르면 삼슬라는 얼마에 팔면 될까? 이 테슬라 가격하고 비교해 봤을 때 삼슬라는 0.17달러가 무릎, 0.36달러가 어깨네요. 근데 제가 평단이 0.4인데 근데 0.36에는 팔 수가 없거든요. 근데 머리는 지금 0.52달러거든요. 저는 어깨가 아니라 머리에서 팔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욕심 때문에 실천을 못해서 계좌가 아주 개박살이 났죠. 이게 꼭 그 어깨에서 팔면 안정적이라는 거지 꼭 어깨에서 팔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리고 전 애시당초 무릎에 사지도 않았습니다. 다음번에 테슬라 머리가 온다면 꼭 삼슬라 30%인 4만 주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나무증권에 재밌는 메뉴가 있어서 한번 알아봤고, 그래도 삼슬라는 삼성증권에서 사시기 바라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